국내 주요 철강사들의 주주총회가 본격 진행되는 가운데 포스코가 타업체보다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포스코홀딩스는 내일 포스코센터에서 정기주총을 개최합니다. 상정된 안건으로는 본사 소재지 변경과 사내외 이사 선임, 기말배당 기준일 변경 등입니다. 앞서 포스코는 이달까지 지주사를 포항으로 이전하고 미래기술연구원 본원을 설치하기로 합의했습니다. 하지만 포항시민단체 범시민대책위원회가 지주사 이전에 인력과 조직도 함께 와야 한다며 갈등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주총과 무관한 잡음도 있습니다. 포스코는 전날 일제 강제동원 피해자 배상에 대한 정부의 제삼자 변제안에 맞춰 재단에 사십억 원을 출연했습니다. 앞서 국세청이 오늘 하는 세무조사가 최정우 회장 퇴진 압박용이라는 목소리가 제기되자 이를 피하기 위한 결정 아니냐는 의혹도 나옵니다. 정부는 출연금에 대해 기업에 접촉하지 않고 있으며 자발적 참여를 존중하겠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포스코는 한일 청구권 협정에 따른 수혜를 받은 기업 총 열여섯 곳 중 가장 먼저 세무조사 직전에 기부금을 낸 겁니다. 다음 주 예정된 현대제철과 동국제강의 주총은 무난히 흘러갈 전망입니다. 현대제철은 오는 이십이일 주총에서 배당 절차 개선 사항 반영을 위한 정관 변경을 안건으로 올렸습니다. 동국제강은 오는 이십사일 주당 오백 원 현금 배당과 이사 선임건 등을 논의합니다. 업계 관심이 높은 인적 분할과 장세주 회장의 사내이사 복귀 문제는 오는 오월 임시 주총에서 다뤄질 예정입니다. 뉴스토마토 이승재입니다.